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인데요.
뭐 사실 이제 맨유는 전력도 전력이지만 뭐 역사적으로도 상당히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죠. 오늘 경기도 상당히 재밌을 거예요.
벤제마, 세스 파브레가스. 아치, 자, 프리킥이 되겠죠? 호날두, 파브레가스. 아, 정확한 태클인데요. 디나탈레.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자, 위험한 상황입니다. 리오넬 메시. 아, 노마크 찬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가까스로 중간 차단. 중요한 순간에 막아줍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절호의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자, 리버풀이 경고를 받는데요.
아, 좀 아쉽네요. 리버풀 어, 이 위기를 좀 넘겨야 돼요.
앙겔란 콤파니, 아구에로, 디나탈레, 클로제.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올라온 공 키퍼의 판단 착오. 네, 공격을 일단 차단합니다만 공은 무인지경. 공이 흘러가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존 테리, 세자르, 브레데 한겔란, 세스 파브레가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여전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포돌스키, 메시 균형 유지하면서 공소유합니다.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아, 좋은 태클. 메시, 앙헬 디마리아, 세르히오 아구에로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자, 프리킥 빠르게 처리합니다. 안토니오 디나탈레. 자, 프리킥.
존 테리. 첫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자, 골대가 거부하나요? 포스트 맞고 벗어나는 공입니다. 어우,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아, 정확한 패스. 자, 공 떠났는데요. 자, 따라갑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 호날두, 에투, 항겔란트, 카림 벤제마. 추가 시간 사 분, 경기가 더 진행이 되겠습니다. 포돌스키. 자, 크로스할 공간이 있습니다. 자, 머뭇거리면 안 되겠습니다. 에투 최전방 압박 성공입니다. 자, 공 따내서 빠르게 공격 전환. 자, 드로잉으로 공격 계속합니다. 디마리아, 호날두. 네, 전반전 끝났는데요. 전반전 대체로 연결 과정이 훌륭했는데 골문 앞에서 마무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결정력을 고민하지 않는 팀은 없습니다. 뭐 세계적인 강팀도 다 결정력 고민하는데 오늘 경기는 유독 결정력이 좀 떨어져 보였습니다.
네. 자, 공격 방향 읽고 발 내밀어서 패스 끊어냅니다. 이런 게 팀 플레이죠. 공을 따내서 소유권 지켜냅니다. 미로슬랍 클로제, 이니에스타, 앙헬 디마리아, 디나탈레, 클로제. 네, 골킥입니다. 아, 패스 끊깁니다. 패스가 좋지 못했습니다. 앙겔란트, 퍼디난드, 존 테리, 파브레가스, 아구에로. 그림 같은 골이 나옵니다. 리버풀이 앞서갑니다. 자, 이 수용할 수 있는 관중 숫자만 봐도요, 올드 트래포드는 사실 클럽 축구에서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이 스페인이나 독일, 이탈리아 이런 빅팀들하고 비교를 하더라도 절대 떨어지지 않고요.
네.
아주 멋진 구장 중에 하나죠.
카림 벤제마, 계속되는 패스 연결. 프랭크 램파드, 공을 공격 진영으로 보낼 수 있을지. 브레데 항겔란트, 리오 퍼디난드, 벤제마, 세르히오 아구에로. 슛! 주심이 코너킥을 선언합니다.
존 테리 크로스 그리고 헤딩 빗나갑니다.
아, 이런 정도의 기회는 살려줬어야 되는데 이걸 만들지 못하네요.
네, 길목 지키기 공가로 챕니다. 세스 파브레가스. 골 기록보다는 이제 개인의 자존심 때문에 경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야, 키 플레이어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멋진 모습.
야, 이 팀 전술이에요. 중심이네요, 중심. 네.
네, 온사이드가 아닌가 했습니다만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지금은 뛰어들어간 선수보다는 패스가 좀 문제였어요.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예, 아깝게 옵사이드가 됐네요.
카림 벤제마, 아, 멋지게 차단, 타이밍 좋았습니다. 클로제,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리오넬 메시, 이니에스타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다시 한번 좋은 패스.
아, 오늘 선수들 정말 플레이 자체가요, 상당히 살아있어요.
리오 퍼디난드, 정확한 패스 좋습니다. 아, 좋은 수비입니다.
아, 지금 수비가 이겨냈어요. 네.
추가 시간 이 분인데요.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키퍼 가볍게 처리.
아, 좋은 판단이죠.
세르히오 아구에로. 자, 휘슬 울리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